안녕하십니까. 한 국가가 성장, 번영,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원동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민의 능력, 인력의 힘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기 위해서는 국민의 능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원동력이 필요합니다. 이 원동력은 국민이 가진 잠재적인 능력을 파악하고 이러한 능력을 향상시켜 극대화하도록 하고 극대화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게 하고 이를 통해 개인이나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을 이끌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하는 핵심적인 원동력입니다. 이 원동력이 없이는 국민의 능력을 향상시켜 그 능력을 극대화할 수 없으며 국민의 능력을 향상시켜 그 능력을 극대화하더라도 향상한 능력을 전혀 또는 제대로 발휘할 수 없으며 이 때문에 한 국가는 물론 개인, 인류의 성장, 번영, 성공 또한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 원동력이 무엇이며 이 원동력이 현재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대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동력은 두 가지로 분류될 수 있으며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교육입니다. 교육은 한 국가의 성장, 번영, 성공의 필수적인 원동력인 국민 개개인의 잠재적인 능력을 파악하고 이론적, 기술적 지식이나 기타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게 해주고 이를 통해 그 능력을 향상시켜 극대화하고 극대화한 능력을 최대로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이를 통해 개인이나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을 이끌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해줍니다. 물론 교육의 이러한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개인의 의지, 열정, 노력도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실제 인간은 교육을 통해 습득한 이론적, 기술적 지식이나 기타 다른 중요한 지식을 습득하고 이렇게 습득한 지식을 사회에 적용하고 개인, 국가, 인류가 성장, 번영, 성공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을 통해 기존에 존재하는 이론적, 기술적 지식이나 기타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고 이것을 실제 사회에 적용하는 것만으로 개인이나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을 이끌게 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즉, 기존에 존재하는 이론적, 기술적 지식에 머무르게 된다면 진정한 의미의 성장, 성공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교육을 통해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에 이바지할 수 있는 더욱 획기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교육을 통해 습득한 이론적, 기술적 지식이나 기타 필요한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창조한 것을 적용, 응용하여 개인은 물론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을 달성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존에 존재하는 지식을 습득하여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욱 큰 성장, 성공을 이끌어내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오늘날 개인은 물론 국가, 인류, 사회의 성장, 성공과 이를 통한 삶의 질의 향상과 행복한 삶은 기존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개발하고 창조할 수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반도체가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 습득한 기존 존재하는 지식을 바탕으로 반도체라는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었고 이것이 지금 한 국가는 물론 전 인류의 삶을 바꾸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교육을 통해 습득한 이론적, 기술적 지식이나 기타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이것을 사회에 적용, 응용하여 개인이나 국가, 인류의 성장, 번영, 성공에 도움이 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연구입니다. 연구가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것은 국민의 능력을 뒷받침하는 두 번째 조건 원동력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교육을 통해 습득한 이론적, 기술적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이것을 실제 사회에 적용, 응용하여 개인, 국가, 인류 사회의 성장, 성공에 필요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연구는 교육보다 더욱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교육을 통해 성장, 성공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함양하고 이를 통해 개인의 잠재적인 능력을 향상하여 극대화하더라도 연구를 통해 새로운 것을 창조하지 못한다면 개인, 국가, 인류의 성장, 성공은 기대할 수 없거나 성장, 성공이 이루어지더라도 그 성장, 성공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구는 개인은 물론 국가, 전 세계 인류의 성장, 발전, 성공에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으며 현재는 물론 미래의 흥망성쇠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 국가의 성장, 성공을 위해 필요한 원동력이 무엇인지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요약하면 개인은 물론 국가, 인류 사회의 성장, 성공을 이끌게 하는 원동력은 바로 국민의 능력이며 이러한 국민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게 해주는 교육과 연구는 더 핵심적이고 중요한 성장, 성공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한국은 어떤 상황일까요? 한국은 개인은 물론 국가, 인류 사회의 성장, 성공의 필수적인 원동력인 교육과 연구 분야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한국의 교육과 연구 분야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국민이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정상적인 성장, 성공을 하지 못하고 있으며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더욱 큰 성장, 성공을 할 수 있는 나라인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성장, 성공을 달성하지 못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성장, 번영은커녕 정체하거나 심지어 퇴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각한 것은 미래입니다.
미래 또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로 인해 심각한 인력 부족의 문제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교육 연구의 이러한 문제는 당연히 미래 성장 발전 성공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역설적으로 한국의 교육 연구 분야의 문제 해결은 심각한 출산율 저하로 인한 인력 감소와 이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국가의 성장, 발전, 성공의 정체, 지연, 퇴보를 해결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저의 주장에 의문을 제기하는 시청자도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교육열은 세계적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과거 식민지 전쟁, 가난과 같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한국의 부모들은 자식들의 교육만큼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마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은 공식적으로 한국의 교육제도를 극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한국의 성장, 성공을 이끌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저는 한국의 교육 연구에 심각한 문제가 있고 이 때문에 한국이 제대로 된 정상적인 성장, 성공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 한국의 성장, 성공은 교육과 연구가 바탕이 되었다는 것을 저는 전혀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한국의 성장, 성공은 교육과 연구가 배경이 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한국의 교육과 연구가 오늘날 한국의 성장, 성공이 배경이 되었다는 것에 동의하지 않고 오히려 정체, 퇴보하게 할 수도 있는 원흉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한편으로는 교육 연구의 긍정적인 영향으로 인해 한국의 성장, 성공을 이끌었지만 한편으로 교육 연구의 부정적인 영향, 심각한 문제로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을 상쇄하거나 무의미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만약 교육과 연구 분야의 부정적인 영향은 제거하고 긍정적인 영향만을 살린다면 한국은 지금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더욱 큰 성장, 번영, 성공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당연히 제기되는 의문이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 연구 분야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한국의 교육 연구 분야에 도대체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길래 국민이 높은 능력, 재능을 소유하고 있음에도 그 능력, 재능이 충분히 발휘되지도 활용되지도 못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개인은 물론 국가가 제대로 된 정상적인 성장, 성공을 이룩하지 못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내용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